나, 나, 나. 어? 나? 어, 나, 나.
아니, 목이 터져라 불러봤자 아무도 오지 않을 거야. <laughs>
저혈당 때문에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어. 빨리 에너지를 보충하게 니트로퓨엘 좀 줄래?
방금 커다란 문이 열리는 걸 봤어. 그 안에 하얀 빛이 반짝였는데 나 너무 행복해져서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어. 그런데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내 입에 뭔가를 쑤셔 넣는 거 있지. 덕분에 놓쳐버렸지 뭐야.
방금 먹은 음식을 빨리 다시 뱉으면 다시 천국의 문에 닿을 수 있을지도요.
<laughs> 고마워. 덕분에 풀 파워로 다시 살아났어. 천국의 문은 150년쯤 더 산 다음에 열어도 괜찮겠지? 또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게. 우리 번호 교환할까? 도움이 필요할 때 바로 연락할게.
비디오 볼 때는 아이스 니트로 퓨엘이 딱이지. 갑자기 니트로 퓨엘이 확 당기네. 혹시 여기서 비디오 다 보고 가도 될까?
괜찮긴 한데 저희 집에는 니트로 퓨엘이 없는데요.
괜찮아. 나한테 있거든.
갑자기 니트로 퓨엘이 나왔네. 잠깐만요. 그거 대체 어디서 꺼낸 거죠?
그런 게 뭐가 중요해. 칼리돈의 자손의 퓨엘 전문가를 우습게 보지 말라고. 이 영화 완전 좋았어. 나를 제외한 세상 전체가 종이가 된다니. 정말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? 그런 세상에 살아보고 싶다. 연료랑 화염 방사기도 챙겨서 다 같이 놀아야지.
뭐 하고 놀 건데요?
궁금해? 그럼 나랑 같이 그 세상으로 가자. 너랑 나 둘이서만. 외안선은 가연성 물질이 너무 적다는 게 흠이야. 그런 점은 뉴에리두가 좋다니까. 앞으로 더 자주 뉴에리두에 올 것 같은데 너한테도 자주 와도 될까?
그래요. 최대한 시간을 비워둘게요.
좋아. 그럼 약속한 거다. 자, 우리의 우정을 위해 니트로 퓨엘 건배!
너와 나는 11주밖에 안 됐을 때 약혼을 했지. 우리가 결혼하는 것은 운명이라고.
뭐? 11주면 올챙이조차 다리도 안 나왔을 시기잖아. 그런데 약혼을 했다고? 아무튼 난 로프넷에서 진짜 사랑을 찾았으니까 정략 결혼 같은 건 하지 않을 거야. 이곳에서 그 사람과 만나기로 했어. 그 사람이 날 데려가기로 했으니까 이만 가줄래?
현실에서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로프넷에서 활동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니 만일을 위해 조심하는 게 좋아요.
뭐가 됐든 11주 차에 약혼한 사람보단 낫겠지. 그거 알아? 작년 내 개인 투자 수익률은 27%였어. 주식 투자마저 이렇게 잘하는 내가 남자를 잘못 볼 리 없잖아. 난 그 사람과 함께 로드무비 같은 자유로운 삶을 살 거라고. 저기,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너희는 왜 여기 있는 거지? 이 일에 무슨 관련이라도 있어?
버니스 씨, 잠깐만요. 설마 저 둘과 아는 사이라 아까부터 기웃거리는 거예요?
응? 나랑 관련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? 무서워. 로프꾼이 너무 똑똑해서 무서워. Hi, 오래 기다렸지? 삼천 홍련의 어파를 태우는 포옹이 나야.
삼천 홍련의 어파를 태우는 포옹이?
아! 밖에서 로프넷 닉네임을 말하면 어떡해! 잠깐만. 넌 외환선 퓨엘의 신?
맞아. 외환선 퓨엘의 신. 내 닉네임 진짜 멋지지 않아?
여자였어? 너 내 마음을 갖고 논 거야?
그럴 리가. 난 다른 사람의 마음 같은 거 갖고 놀지 않아. 난 너와 내 마음이 달라졌다는 걸 눈치채자마자 내가 여자라는 걸 말해줬다고. 그런데 날 거절하기 위해 여자인 척을 해. 재미있는 남자네 라고 한 건 너잖아. 그 오해를 풀기 위해 오늘 만나자고 한 거야.
<laughs> 이제야 알겠네. 모든 것은 그저 내 바람이었구나. 넌 착각 속에 빠져 허우적대는 내 추태를 계속 보고만 있었던 거야? 마음껏 비웃어!
잠깐만 기다려.
실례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아주 중요한 문제야. 저 사람이 네 어떤 점에 반한 건지 말해줄 수 있을까?
나도 몰라. 진짜 몰라. 만약 알았다면 진작에 고쳤을 거야. 게다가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으니까 예전에 좋아했던 부분들도 이젠 엄청 싫어할걸? 하지만 내 생각인데 네가 억지로 모습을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아. 넌 그저 약혼이라는 의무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잖아. 진심을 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아.
그런가? 진심을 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는 건가? 그렇구나. 정말 고마워.
좋았어! 뺨을 맞지 않고 일을 잘 처리했네. 외환선 퓨엘의 신, 너 진짜 천재야?
애초에 이런 오해를 사지 않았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?
뭐라고? 이 편이 더 재밌지 않나? 그나저나 과거에 난 지금의 시끌벅적한 삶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거야. 하지만 웃으면서 동료들과 인사를 나누거나 니트로 퓨엘을 함께 마시고 어이없는 사랑놀이에 휘말리거나 사랑 같은 장난에 휘말릴 수 있다고 해도 난 사건에 얽히는 주인공보다 사건을 일으키는 요정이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해. 마음껏 놀고 나서 모두에게 행복한 결말을 선사하는 거야. 나쁠 거 없잖아?